네, 안녕하십니까. 월간사진입니다. 2025년 월간사진 1월호가 나왔습니다. 오늘 월간사진 1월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월간사진 1월호를 소개하기 전에 월간사진TV 유튜브가 31만 명을 오늘 넘었습니다. 그동안 사진 관계자들, 사진 애호가들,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구독을 눌러주셔서 오늘 드디어 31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앞으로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욱 더 분발해서 100만 명 갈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동안 성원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2025년 첫 번째로 월간사진 1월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딴딴딴딴딴. 월간사진 1월호는 신태호 작가, 이머징 아티스트 김영섭 사진화랑에서 전시됐었고 포트폴리오도 나왔었고 오늘 드디어 월간사진 새해 1월호에 표지 사진을 장식했습니다. 신태호 작가의 표지 사진, 꽃 사진입니다. 그럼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페이지는 광주 아시아문화의 전당에서 전시하고 있는 구본창 선생님의 전시 소개입니다. 3월 30일까지 광주 아시아문화의 전당에서 전시가 됩니다. 많은 관람 바랍니다. 천개 카메라 꿈꽃 팩토리 전시가 태국 치앙마이에서 1월까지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1월 22일부터는 도쿄 긴자에서 열리는 긴자 갤러리에서 천개 카메라 꿈꽃 팩토리 전시가 도쿄 긴자에서 열립니다. 도쿄 긴자 전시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천개 카메라 꿈꽃 팩토리 전시입니다. 인사동 그라운드 서울에서는 마리아 스바르보브의 전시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사동 가시면 마리아 스바르보브의 사진전도 많은 관람 바랍니다. 월간사진 QR코드를 찍으시면 월간사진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월간사진 QR코드를 한번 찍어 주시기 바랍니다. 하얏트 광고가 나와 있습니다. 예술의 전당에서 열리고 있는 퓰리처 사진전입니다. 목차가 이렇게 화려하게 멋있게 디자인되어서 나와 있습니다. 월간사진 권지혜 부사님께서 2025년 시작과 함께 에너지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사진의 에너지라는 제목으로 사진 교향곡이라 해서 글을 썼습니다. 서울대 교수이자 서울대 미술관 관장인 심상용 관장님께서 연출되지 않은 사진이 더 아름답다는 주제로 칼럼을 써주셨습니다. 오른쪽은 권지혜 부사님께서 월간사진 정기구독 안내를 하고 계십니다. 구성수 작가께서 This is Captain Speaking이라는 주제로 칼럼을 써주셨습니다. 제1회 대전국제사진제 총감독을 하신 양정아의 글로벌 다이어리라는 주제로 이번부터 월간사진에 기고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로 사진 그 너머라는 주제로 칼럼을 써주셨습니다. 양정아 감독님입니다. 권지혜 월간사진 부사장님께서 핑란의 예술적 행위의 혁신가, 독특한 상상력과 기괴한 유머로 작업하는 미카 노텐버그에 대해서 월간사진 권지혜 부사장님께서 사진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미카 노텐버그의 사진입니다. 스퀴즈라는 제목의 사진입니다. Sneeze란 제목입니다. Balls, Balls, Souls, Balls 제목입니다. 스파게티 블록체인이란 제목입니다. 리모트 제목입니다. 미카 노텐버그의 사진입니다. 붙임없고 자유분방하게 보기, 미카 노텐버그의 사진입니다. 시 공간에서 보기, 관점에 대한 감각이라는 주제입니다. 미카 노텐버그의 사진입니다. 재활용이 새로운 하이브리드의 탄생입니다. 미카 노텐버그의 사진입니다. 미카 노텐버그. 스포트라이트에서는 emerging artist 집중 조명입니다. Emerging artist 집중 조명, 신태호 작가입니다. 신태호 작가. Emerging artist 집중 보기, 신태호 작가입니다. 신태호 작가는 10살 때 동굴에 들어가서 사진 찍으면서 스트로보가 빵 터져가지고 놀라서 눈을 떠보니 사진이 찍혀 있어서 매력을 느껴서 그때부터 사진을 시작했습니다. 많은 스냅 또 꽃 여러 사진을 찍으면서 제주도 오름, 풍경 등 많이 찍었고, 최근에는 인간의 본질에 대해서 탐구하고 또 생각하면서 사람의 주제로 사진을 많이 찍고 있습니다. Emerging artist 특집 조명, 신태호 작가입니다. 신태호 작가. 지난 12월에 김영섭 사진화랑에서 Emerging Artist 10인전이 있었습니다. 그 10인의 작가를 집중적으로 1월호에 인터뷰하여 분석해서 실었습니다. 주제는 자기 자비란 주제입니다. 최재훈 작가의 사진입니다. 최재훈 작가의 사진입니다. 이의열 작가는 카이스트에서 항공우주를 공부하고 지금은 사진작가로 열심히 활동하면서 천체 또는 그 사람에 관심을 갖고 사진을 찍고 있는 작가입니다. Emerging Artist 10인전에서 2024년 12월 김영섭 사진화랑에서 전시를 했었습니다. 무양 작가입니다. 중국 사진가로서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이번 작품은 무양은 중국 사진가이면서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진은 emerging artist 작업은 파쿠르에 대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절친한 친구가 파쿠르를 하고 계셔서 파쿠르에 대해서 서울 시내를 다니면서 파쿠르를 사진을 찍었습니다. 임재균 작가는 경일대 사진학과 재학 중인데 AI를 통해서 자신이 갖고 있는 소신과 상상력을 동원해서 AI로 사진을 창조하였습니다. 임재균 작가입니다. 준 작가는 굉장히 여러 가지 사진을 찍는데 풍경, 바다, 산 찍으면서 이번에는 바다 사진을 찍으셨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리면서 본인이 생각한 이미지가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준 작가입니다. 류연호 작가는 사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집 주위에 있는 사물들을 통해서 자신이 스튜디오에 갖고 와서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김현민 작가는 비행기 타고 가면서 비행기에서 보이는 차창 밖의 풍경을 찍어서 그 사진을 여러 가지로 연결해서 조합하였습니다. 김현민 작가입니다. 이규하 작가는 굉장히 사진에 열정이 많고 관심이 많아서 저희 월간사진 포트폴리오에도 소개했고 김영섭 사진화랑에서 두 번의 단체전을 하였습니다. 풍경에 관심 많고 굉장히 철학적이고 생각을 많이 하는 작가입니다. 이실 작가입니다. 이실 작가는 천체를 연구하면서 달과 지구와 또 그 앞에 조형물을 대비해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백남두 작가는 풍경에 관심이 많아서 백남두 작가가 살고 있는 근처의 생활들을 사진으로 찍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진 교육의 혁신이다. 대구의 경일대학교 사진영상학과의 슬로건입니다. 지난달에 성수동에서 대규모 졸업 전시를 하였습니다.
굉장한 사진의 힘과 열정과 또 패기가 넘치는 전시회였습니다. 자세하게 경일대학교 입시 또 과정, 경일대학교의 환경 등을 자세히 실려 있습니다. 경일대학교 사진영상학부입니다. 경일대학교 사진영상학부 포트폴리오 작가입니다. 찰나의 감정을 영혼으로 김영은 작가입니다. 김영은 작가, 김영은 작가입니다. 포트폴리오 두 번째 작가 도시의 이방인 노경언 작가입니다. 포트폴리오 노경언 작가, 포트폴리오 이방인의 도시 노경언 작가입니다. 포트폴리오 세 번째 작가입니다. 김영주 작가의 찰나의 휴식입니다. 김영주 작가의 찰나의 휴식, 찰나의 휴식 김영주 작가입니다. 포트폴리오 네 번째 작가입니다. 영원토록 기억되는 법 사진 김주환 작가입니다. 김주환 작가의 영원토록 기억되는 법 사진입니다. 김주환 작가입니다. 포트폴리오 다섯 번째 작가입니다. 도망가는 시간 민선홍 작가입니다. 민선홍 작가는 의사이면서 사진을 굉장히 열성적으로 사진을 좋아해서 찍고 있습니다. 월간사진 다섯 번째 포트폴리오 작가로 민선홍 작가입니다. 도망가는 시간 민선홍 작가입니다. 도망가는 시간 민선홍 작가 포트폴리오입니다. 포트폴리오 도망가는 시간 민선홍 작가입니다. 민선홍 작가. 포토 하이라이트 사진 전시회 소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월간사진 2025년 1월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월간사진 구독자, 월간사진TV 구독자 김영섭 사장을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월간사진 1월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1월호 월간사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앞으로 월간사진, 월간사진TV, 김영섭 사진왕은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월간사진TV는 구독자가 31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여기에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월간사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밑에 나갑니다. 좋아요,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2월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